네, 안녕하세요. 권용문 강사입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는 지진에 대해서 네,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예고 없이 발생되는 지진, 우리나라에는 일 년에 대략 몇 번의 지진이 올까요? 과연 우리나라는 지진의 안전지대일까요? 네, 우리나라에서는 일 년에 약 사십 회에서 오십 회의 지진이 발생하고 있으며 최근 지진은 더욱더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지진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 네, 맞습니다. 책상이나 내 머리를 가릴 수 있는, 내 머리를 보호해줄 수 있는 물체 밑으로 들어가는 것은 너무나 다 당연하죠. 네. 하지만 건물 내부에 내 몸을 피할 수 없는 뭐 우리 학교의 강당 이런 곳이라면 우리는 어디로 피해야 될까요? 어, 이런 그 위기 시에는 내, 나의 생존율을 최고로 올릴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요. 자, 건물이 이렇게, 네, 건물이 있게 되면 벽에는 철골 구조가 들어갑니다. 이런 데는 철골 구조가 들어가기 때문에 먼저 물론 내 머리 위에 뭐 떨어질 물건, 시계나 그런 것들이 없어야겠죠. 하지만 벽에 붙어서 네, 내가 서게 되면 건물이 무너지더라도 보통 거의 대부분이 가운데부터 무너집니다. 자, 이 건물이 무너지게 되면 이 벽에는 철골 구조가 들어가고 이 지붕은 떨어지더라도 삼각형으로 이러한 형태로 떨어지기 때문에 나의 생존율을 가장 높일 수 있는 네, 이런 곳이 되겠죠. 그리고 벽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평면벽이 아니라 특히 굵은 구조물이 들어간 곳들도 존재하죠. 굵은 구조물이 들어간 곳에 내가 몸을 숨기게 되면 내가 살 수 있는 생존율은 크게 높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문과 문 사이 거기에도 철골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. 그런 곳으로 이동하면 나를 그나마 더 안전하게 보호할 수가 있겠죠. 네, 지진이 일어났을 때는 건물 내부에 있을 경우, 그리고 건물 외부에 있을 경우, 그리고 지진 후 행동 요령에 대해서 이 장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